안녕하세요. 오늘은 관광버스 기사님들의 수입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관광버스 기사님들 수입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알아두어야 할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먼저 관광버스 기사님들은 크게는 월급 받는 기사님과 본인이 직접 차를 사서 운행하시는 지입차주, 이렇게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월급 받는 기사님과 지입차주들은 수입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따로 설명을 해야 하니 그 점 참고하시고 들어주길 바래요. 이야기하기에 앞서 이번에도 또 주인장이 직접 영상을 찍으려다가 포기하고 이렇게 나레이션으로 대체를 하는 것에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시작할게요. 대신 영상에 신뢰감을 주기 위해 본인 얼굴이 나오는 영상을 찍어 올리기로 했으니 잠시 구경하기로 해요. 그런데 도대체 어디가 신뢰감을 주는 얼굴이죠? 딱 사기치기 좋은 얼굴이에요.
아니? 신발, 내 얼굴이 어때서? 착하게 생겼잖아.
넌 거울도 안 보냐? 가서 거울부터 보고 와. 아무튼 시청자님들의 안구보호를 위해 주인장 면상은 가리도록 할 테니 이해해주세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된 내용은 지입차주님들의 수입에 대한 거예요. 유튜브에 보시면 관광버스 기사님들 수입에 대해 몇몇 분들이 찍어 올린 게 있는데 거의 대부분 월급 받는 기사님들에 대한 내용이 많고 지입차주님들 수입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입차주님들의 수입에 대해 알려드리는 게 주목적이라 월급 받는 기사님들의 수입에 대해선 대충 설명하고 넘어갈 테니 이해해 주길 바래요. 먼저 월급 받는 통근 기사님이나 셔틀 기사님들 수입은 보통 기본급 백오십만 원에서 백팔십만 원 정도의 플러스 알파로 정해진 통근이나 셔틀에 근무를 하게 되면 수당을 받아요. 그것들을 포함한 수입은 대부분 이백만 원 전후로 월급을 가져가요. 물론 일의 양에 따라 그때그때 틀리겠지만 대다수 저금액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통근이나 셔틀같이 정해진 근무를 안하고 관광일만 하시는 기사님들은 기본급이 보통 백이십만 원 정도의 매출의 십 퍼센트를 수당으로 받아요. 예를 들어 산악회 팔십만 원짜리 일을 간다면 팔만 원을 수당으로 받아요. 그리고 일이 아예 없는 달은 수당 없이 기본급만 받는데 일을 하나도 안하고 백이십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개꿀 빠는 거예요. 하지만 월급 주는 사장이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그냥 줄 리 없어요. 없던 일도 만들어서 뭐든지 시켜먹어요. 그게 월급 주는 사장님들이 하시는 주된 업무예요.
아무튼 관광만 하시는 기사님들은 일을 하는 만큼 많이 받아가는 구조지만 역시나 대부분이 월 평균 이백만 원 초중반 정도 받아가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개개인별로 조금씩 다르고 그때그때 일이 어떻냐에 따라 금액이 틀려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평균적으로 그렇다는 이야기니 그 점 참고하시길 바래요. 월급 받는 기사님들 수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지입차주님들 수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혹시나 앞에 설명이 좀 부족하다면 다른 유튜브 영상들도 참고하길 바래요. 앞서 말했다시피 지입차주님들 수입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만든 영상이니 이해해주세요. 지입차주님들의 수입에 대해 쉽게 설명하자면 버는 만큼 모든 수입을 다 가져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하루 차비 팔십만 원짜리 일을 가면 팔십만 원을 버는 거예요. 물론 그 팔십만 원이 다 남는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순수익 계산은 일단 뒤에 다루도록 할 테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아무튼 지입차주님들은 일하는 만큼 버는 대로 다 수입이 되는 구조다 보니 그 금액은 기사님들마다 천차만별이에요. 연봉으로 따지면 적게는 이천, 삼천에서 많게는 극소수이지만 억대 연봉까지 벌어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기사님들의 순수익을 계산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덧셈 뺄셈만 하면 돼요. 덧셈 뺄셈이 안 된다고요? 뭐 어쩌라고요? 제가 계산할 테니 눈만 뜨고 계시면 돼요. 아무튼 지입차주님들은 통근하시는 분, 관광만 하시는 분 상관없이 총매출에서 지출비용만 계산하면 남는 게 다 본인 순수익이니 계산하기 쉽게 총매출에서 지출비용만 계산하도록 해요. 먼저 이해하기 쉽도록 매출이 일억 정도 되는 기사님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총매출 일억이라 가정하면 지출은 운영비 포함 보험비 한 달에 백만 원씩 천이백만 원, 기름값은 일 년에 보통 이천오백에서 많게는 삼천오백까지 들어가니 삼천만 원 잡고, 그리고 할부금은 어차피 빌려서 갚는 돈이니 그냥 편의상 감가상각비로 계산할게요. 혹시나 할부 계산이 어려우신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감가상각비 통상적으로 일 년에 이천만 원 정도 계산을 해보면 약 육천이백만 원이 고정비로 나간다고 볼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해 년 매출 일억 정도 되는 기사님 기준이니 참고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차량 수리비, 타이어 교체비 등등 소모품 비용 일 년에 평균 약 오백만 원 잡으시면 약 삼천에서 삼천오백만 원 정도 벌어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대다수 약 팔십 퍼센트 지입차주님들이 매출 일억에서 왔다 갔다 하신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럼 나머지 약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차주님들 수입을 따져보면 매출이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 버세요. 그분들도 고정비는 일억 버는 분들이랑 똑같아요. 일 많이 한다고 운영비를 더 내거나 보험비를 더 내는 게 아니다 보니 기름값만 한 오백만 원 더 들어가겠죠. 그렇게 계산해보면 약 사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정도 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앞에서 말했다시피 일억 이상 벌어가는 기사님들도 있다고 했죠? 이분들은 전국에서도 얼마 되지 않을 정도로 극소수지만 사실이에요. 두 배 이상 일해서 두 배로 버는 거냐고요? 보통 통근하시는 차주님을 제외한 관광만 뛰시는 차주님들은 적게는 백오십 일에서 많게는 이백사십 일 정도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평균 일 년의 절반 정도 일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일 나간 개수보다는 그날 그날 차비에 따라 순수익이 틀리기 때문에 같이 백팔십 일 일했다고 똑같이 버는 건 아니에요. 일개 관광버스 기사가 일억 번다고 하면 거짓말이라고 하실 분들도 있겠죠? 이런 분들을 위해 따로 일억 이상 버는 분들의 수익 구조에 대해 영상을 만들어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올릴 테니 조금만 참아주세요. 아무튼 관광버스 기사님들 수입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렸어요. 결론은 지입차주님들은 하는 만큼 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총 매출 외에 받는 팁이나 복지에 대해서 설명이 빠졌는데 그건 다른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설명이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주세요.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길 바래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